삶 전체에서 취미를 많이 만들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어나는 패턴이라든지 그런 거 안에서도 취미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일어나자마자 꽃에 물을 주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하루를 시작하는데 큰 기운을 얻을 수가 있고 피로를 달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지 취미라는 게 뭘 만드는 걸 좋아하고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하고 뭘 보러 다니는 걸 좋아하고 이런 취미를 떠나서 삶의 패턴, 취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내가 해야만 하는 일, 약간 불편함을 느끼지만 해야만 하는 일에 대한 피로를 달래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 중요한 역할의 정도는 결국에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생각을 오히려 저는 평소에 많이 하는 직업을 하다 보니 저는 제 자신을 너무 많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생각을 덜 하는 그런 행위를 취미로 많이 갖게 되는데, 예를 들면은 설거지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취미 생활이고요. 진짜로 좋아합니다. 수세미 이쁜 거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세제도 저한테 맞는 향기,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향기를 찾고, 그리고 그 주방 도구들 너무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요리할 때 있는 도구도 말고 왜 브러쉬 종류 있죠. 근데 이게 웃기잖아요. 웃기고 어떻게 보면 이런 죄책감도 들어요. 내가 지금 장비 살 것도 한두 가지가 아닌데 여기에 돈을 쓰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위축될 필요는 절대 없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편안한 취미에 항상 자신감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건 여러분을 증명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슬럼프는 절대 없앨 수 없고 다른 좋은 것들로 걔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덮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보컬인데 슬럼프가 왔어요. 근데 그럴 때는 악기를 그냥 연습을 합니다. 연습하기보다 그냥 그래, 노래를 하긴 싫은데 음악은 해야 되겠고, 그러면 그냥 기타를 쳐보다가 피아노를 치다가, 아니면은 그것도 또 재미가 없으면은 어디서 콘트라를 빌려다가 한번 뚱겨보고, 그러면 그 언저리에 있긴 하잖아요. 그걸 떠나진 않았잖아요. 그러면은 죄책감도 좀 덜 하기도 했었고, 음악뿐만 아니라 많은 일들이 한 가지만 갖고 있지 않잖아요. 그 분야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갖고 있는데, 특히나 우리가 지금 프로페셔널로 일을 하고 있는 중이 아니고 과정 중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 유리한 게 주변 것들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시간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리고 더 좋은 거는 그렇게 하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레슨 중에 하나가 되기도 하고, 그 시간이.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한번.